네. 오늘이 25년 8월 10일 일요일 오후 1시에 접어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오늘 하루라는 데 있어서 이제야 기상을 한 느낌입니다. 눈을 떠서 내 사는 공간을 바라보니 이건 뭐 사람이 출입을 하기가 어려울 정도고 <laughs> 이것이 벌써 7년이라 참 시간도 세월도 빠르면서도 왜 이 어려운 상황을 계속해서 보는가. 저는 이게 주역의 점이라고 봅니다. 뭐 주역의 점이기도 하고 하나의 역이라고 봅니다. 한 개인이 바라보고 있는 이 현 상황들을 보면서 세상의 형태까지 유추하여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아주 자신의 공간들을 잘 정리해서 만들어가고 있을 겁니다. 거기에서 뭐 아주 안택한 삶을 살아가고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나는 달라요. 79년도에 박정희 대통령의 시해 사건을 느꼈던 그 아이의 모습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그 시간대의 나의 감정, 오늘날에서도 이제 제3자적이면서도 공감각적인 상황에서의 나를 봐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죠. 오히려 지금 시간에서 보면요, 오히려 모든 전체를 통해서 그야말로 이 세상 전체 360도가 아니라 하여튼 그 아이의 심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바로 오늘날에 있어서 이재명의 정부가 만들어져 있지만은 여기에서는 여러 가지 짚고 가야 될 부분들이 있죠. 일단 범죄자, 유죄확정의 범죄자이고 선관위 부정범죄에 의한 당선이라는 점, 그 외에 여러 가지도 있겠고, 현재까지도 당대표로 당선된 그자가 내란 선동을 계속하고 있다는 거죠. 내란 선동을 계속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 최고의 핵심 키죠. 세월호 때도 박근혜 탓을 하면서 정권 붕괴를 야기시켜 갔던 모습.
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가? 1년의 전망은 해방 전으로 돌아가야 되고요. 해방 전에 일어났던 것은 항일투쟁이었고, 항일투쟁은 일종의 공산당의 움직임이기도 했고, 그것은 또 중국이라는 중공이라고 해야 되겠죠. 중국 공산당 세력, 중국 공산혁명 세력이죠. 혁명입니다. 청나라가 붕괴된 것은 순원에 의한 또 그 민주주의 혁명이었습니다. 공화국을 만들고자 하는, 청나라를 붕괴시키고자 하는 자유 세력들이었죠. 민주주의 세력들이었고, 그러나 거의 동시에 공산주의 혁명이 파급이 되었던 거죠. 그게 1921년이고요. 볼셰비키 혁명은 1917년에서 뭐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1919년이면 러시아가 소련화되고 가는 거죠. 소련이라는 건 소비에트 연방으로서 결국에는 러시아를 중심으로 일어나는 현상이고, 우리가 알다시피 러시아는 당시에 영국을 삼키려는 그 당시로는 G2로 보아야 될 정도였죠. 거대한 힘을 가진 러시아 공국의 모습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프로이센도 마찬가지고요. 독일도 그렇고요. 프로이센, 즉 독일이라는 것은 워터루 전쟁에 기여를 했죠. 그리고 이제 뭐 비스마르크로 알고 있는 독일 연방, 그것이 이제 1차 대전, 뭐 2차 대전 히틀러, 오늘날의 독일인 거죠. 그러니까 독일이라는 것은 그 당시만 해도 제대로 이제 그 지역의 그 민족의 프로이센이라는 영역에 있어가지고 확실한 국가 형태가 못 됐다는 거죠. 예, 이런 걸 보면은 만주족이라는 이제 만주라는 땅덩어리에서의 청나라의 탄생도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요. 그것은 또 고구려 시대로 우리가 또 바라봐야 될 필요가 있고, 세계사라는 것은 결국 이제 현대사와 연결이 되면서 개인인 나가 어떻게 세계를 바라보고 역사를 바라볼 것이냐에까지 힘을 주고 있다는 거죠. 지금 제 핵심은 경제입니다. 국가의 경제를 왜 망치고 있느냐. 경제가 힘들어져야지 사람은 먹고 사는 문제에 매달릴 수밖에 없고요. 먹고 사는 문제에 매달리면은 정치에 관심을 가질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그렇게 경제가 안 좋으면은 좀 먹고 살만한 사람들이 다루기 좋은 정치가 결국에는 먹고 살 일도 없는 사람들이 이 폭동의 가장 전투원으로서 활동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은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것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지금으로 봐서는 전쟁이라는 것도 잠시 발생할 정도의 형태를 통해서 경제적인 어려움도 겪으면서 아주 심각한 국제사회의 역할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과거는 우리가 알다시피 냉병기에 의한 충돌이었죠. 그러나 오늘날은 미사일이 등장하고 있고요. 그런 점들이 있습니다. 장거리 포격이라든지 그런 형태인데, 대한민국이 과연 안전할까? 전쟁이 난다 안 난다 그러지만은 6.25 전쟁은 그 당시의 배경으로 봐서는 그럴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죠. 공산화의 움직임, 거기에서 미국이 원조를 해줄 수밖에 없는, 전 세계가 도와줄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였다면, 지금 이제 시간이 지난 오늘날에 있어서는 세계적 경제 흐름과 함께 한국이라는 이 요소가 과연 globalist라고 우리가 부르기도 하고 deep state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로스차일드 가문의 파생적 세력들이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바라보느냐도 있으면서 중공의 선택이기도 하고요. 미국의 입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남한 지금 현재의 상태는 자유시민이 얼마나 일어나고 깨어나느냐, 여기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자유시민이라는 존재들은 누굴까요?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의 양분은 뭘까요? 토양의 성질은 뭘까요? 이들이 어떤 합심을 이루고 이 나라를 지켜내고 새로운 약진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은 이들은 규합되지 못하고 결국 시간의 선을 통해, 흐름을 통해서 세력이 감소되고 결국 지금 찌시라는, 저는 찌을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존경해 줘야 되고 한편으로는 우리가 강력하게 비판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무조건 무조건 나와라 나와라 하기보다 왜 나와야 되는지에 대한 당위성을 우리가 설파해야 된다고 봅니다. 찌제 모습을 보면요, 일단은 그때그때 추세에 따라 잘 성장해 온 건 봅니다. 위기를 극복해 온 그런 모습은 장점이기도 하나, 내 입장에서 봤을 적에 그 사람의 영성적인 여러 측면을 봐서는 결코 부럽지도 않고 결코 자랑스럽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하수인에 불과하고요. 그가 그렇게 하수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한 배경을 봐야 되겠죠. 이건 뭐 이재봉 교수가 주장하는 베이징의 메시지다라고 해도 무방할 겁니다. 그러나 이 모든 현상은 과연 뭘까요? 대한민국의 경제를 완전히 붕괴시키고 그로 인해 나타날 한국의 흐름. 그러면은 한국은 결국 중공의 완전한 속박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그 왕자는 누가 차지하고 갈 것이냐. 이게 바로 조선 사회 사대주의의 모습이죠. 영원한 식민 지배와 다름없는 상태인 거죠. 왕위의 책봉이고 모든 걸 윤허받아야 되는, 청나라의 윤허까지 받았고, 그전에는 명나라의 책봉을 받는 그런 형태였던 것이 오늘날에는 중공의 책봉을 받으면서 좌파 세력들이 왕권을 강화시키고 그것이 전체 한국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모습이죠. 어떻습니까? 이것이 과연 이승만이 추구했던 또 기독교가 있어서 만들어진 대한민국의 모습이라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기독교 비판을 좀 하자면은 과연 기독교는 또한 저 좌파들의 모습과 다를까요? 안 다를까요? 똑같습니다. 기독교의 형태도 똑같다는 겁니다. 우파 대통령을 만들어내고 거기에서 기독교 교회 세력들이 만들어지는 그 지배 모습이나 저거나 별반 틀린 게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의 영혼이 한 영혼 영혼이 좌나 우로 갈라지지 않고 올바른 형태로 살아가길 바라고 있고요.
지금 공산주의 국가가 몇 개 없죠, 이제는. 그런데 거의 독재 국가가 되어 있고, 지금 중국이 가장 세계 재배, 뭐 재배죠. 어떻게 <laughs> 재배입니다. 지배지면. 그러니까 재배나 지배나 통치나 뭐 통일이나 하여튼 영향력을 끼치려고 하는 그 마음은 변한 게 없어요. 중국도. 왜 그럴까요? 그러면서 과연 중국의 실제적인 모습, 이번에 이게 사태가 일어났죠. 한 아이를 괴롭히면서 일어난 사건. 거의 뭐 우리나라의 역사에 있어서 무신의 난에 있어서 그 비둘기 때문에 뭐 새 때문에 일어난 종들의 싸움과 비슷한 모습이기도 하고요. 즉 이제 고위 뭐 당 간부라고 할 수도 있고 당 세력을 갖고 있는 자녀가 학폭을 가했고, 그 학폭 사건 때문에 다수의 뭐 시민이죠, 나서게 된 거죠. 항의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 항의를 그냥 무력으로 진압해버리는 중국의 모습. <clears throat> 세계 통일과 지상천국을 말하고 있는 중국이 결국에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권력의 층을 더욱더 나누고 통치하고 있는 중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좌파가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도 똑같을 겁니다. 결국 지금까지는 뭐 국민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의 공약과 뭐 자기들이 말하죠. 자기들은 이 불균형한 세상에 불균형을 없애겠다고 그렇게 정치적인 모습을 보이지만은 사실은 그들이 그러면서 정치 세력이 더 강화되고 확장되면서 만들어질 세상은 바로 저 모습과 똑같습니다. 자기 편의 사람은 편애하고 반대 사람은 탄압하고 억압하는 그런 모습이 되겠죠. 그럼 우파들은 어떨까요? 우파들은 그렇게 탄압과 그런 건 없지만은 그러면서도 진정으로 사회의 빈민층을 구제하는데 적극적이지는 못하죠. 우파는 우파 방식대로 권력의 그 욕심을 낼 수밖에 없는 구조였던 것도 있습니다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사회적 성장을 가진 자가 행했던 거고요. 오늘날에 있어서 보수 우파는 사실상 없다. 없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에 있어서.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승만과 함께 탄생되어졌던 초대 제헌국회는 2년 만에 이제 막을 내리죠. 그 당시 2년이 재적 기간이었던 점으로 해서, 그리고 그것이 4년제로 바뀌게 되고 의회가 4년마다 바뀌어가는 과정 속에서 박정희의 혁명과 함께 박정희 체제로 가던 당시 상황에 있어서 여당이었던 정치인들은 일종의 거수기 역할도 하는 쪽이었기 때문에 민심과는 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산 사태 때도 박종규가 국회의원이었지 않습니까? 그것이 그 마산 시민들이 불만을 갖는 점이기도 했죠. 박종규가 의원으로서 활동을 좀 더 잘했더라면 마산 사태가 그렇게 나지는 않았겠죠. 하지만 어떻게 보면 국회의원이었지만 경호실장이었던 박종규가 박정희에 대한 진정한 모습을 다 했는가? 안 했다고 봐야 되겠죠. 네, 저는 그래 봅니다. 자, 그리고 전두환이 나타나면서 박정희의 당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당을 없애버렸죠. 그러면서 또 여당을 갖춰야 되니까 만들어진 그런 민정당의 흐름은 김영삼 시절로 오기까지 채워지는 의원들의 모습들은 우리 국민들을 사회적 약자와 빈민층을 대변할 수 있는 존재들은 아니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YS 시절까지, 그리고 김대중으로부터까지 오늘날 모든 것을 바라보면은 좌파 야당이죠. 그들에게 있어서는 운동권들이 들어갈 수밖에 없고 많은 사람들이 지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띄었지만, 이제는 더불어민주당이 완전히 공산주의 세력이다라는 것이 드러나고 거의 간첩 수준이고 선전선동에 아주 뭐 달인 정도라고 봐야 되겠죠. 해서 지금 올바른 정치인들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정치인도 없고, 그렇다면 여야를 다 없애야 되고 새로운 대통령으로 가야 되는 것이 맞지만은 제대로 된 정당도 없고 사회 전체, 즉 국가 전체의 민심을 만들어내는 어떤 주자도 없죠. 지금 정치의 썩은 모습은 젊은 사람들까지도 아주 타락한 정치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 드러났지 않습니까? 이준석의 당을 통해서 다 보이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다가 김종인이라는 늙은 저런 인간의 모습을 보십시오. 이 모든 것을 우리가 똑바로 봐야 됩니다. 그러면 어쩌자는 거예요? <laughs> 어쩌자는 거냐? 이거는 서로 싸우고 다투고 할 부분이 아닙니다. 본인이 자신이 가진 이 수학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처럼 어떻게 이 현상들을 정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현상을 정리하는 것이 논리라는 겁니다. 논리. 현상을 바라보는 것. 그럼 현상을 체계화시켜 놓으면은 거기에서 답을 찾아 나가야 되죠. 올바른 근을, 저는 근이라고 봅니다. 왜? 올바른 근은 정답이 1이면은 1 이하의 존재가 있죠. 0이고요. 마이너스 1도 있고요. 플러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가시권 내에서의 답은 근으로 봐야 되겠죠. 완전한 정답은 있을 수 없습니다. 인생살이라든지 모든 데 있어서 변수가 항상 있고, 변수는 다시 그 문제를 보는 시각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우리 사회의 현상부터 제대로 파악하고 공식을 대입해야 되겠죠. 우리는 공식이라는 것이 수학적 공식만 바라볼 게 아니고 기독교적 신앙의 공식도 포함시킬 수가 있고요. 어떤 종교적 주장을 공식에 포함시킬 수도 있으며 정치적인 견해를 공식에 대입해서 답을 찾아가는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책을 많이 읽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의 견해와 지식을 통해서 자기 삶에 답을 찾아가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이죠. 지금 우리 사회에 많은 사람들이 심성상에는 거의 저는 동일하다고 봅니다. 거의 동일시 봅니다. 육체 안에 갖추어져 있는 영이라는 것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만물을 느낄 수 있는 지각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 지각이 밖으로 나와서 활동, 개입을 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내 마음속에 어떤 이미지가 있겠죠. 이미지. 그것을 말로 표현한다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이미지가 10이라 그러면은 말로 표현하는 것은 1도 되지 못하겠죠. 어떤 대상을 봤을 적에 그 대상이 가지고 있는 것이 100이라면 그 사람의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3%밖에 안 됩니다. 3이죠. 그 사람이 100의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그 사람을 100으로 보지 못하고 그 사람의 3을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것도 그 사람이 표현해야 할 때만 그렇게 가능하다는 거죠. 표현이 안 된다면 우리는 그 사람에 대해서 1도 느낄 수가 없다는 거죠. 아니면 0.01도 안 되죠. 그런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 지금 입장에서는 자유시민들이 가만히 있게 되면은 결국에는 더불어민주당 체제가 확산이 될 겁니다. 말하다시피 국민의힘을 완전히 없애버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어떤 보수적 성향의 당들이 나올 수 있을까요? 자, 우리나라의 정치 흐름은 지방과 총선과 대선 세 가지의 선거가 있습니다. 여기에 다 달려 있습니다. 3, 2, 1이죠. 대선, 총선, 지방. 여기에 달려져 있습니다. 지방이 내년 6월이 있습니다. 내년 6월입니다. 지금 거기로 가기까지가 금방 시간이 지납니다. 벌써 지금 올해가 7월달을 넘어서 8월달에 접어들어 있지 않습니까? 선거가 있는 그 1년은 너무 하루하루가 빠르게 지나갑니다. 우리나라의 모습을 바라보면 정말 2년마다 한 번씩 선거가 있다시피 하니까 2년도 채 안 되죠. 지방 총선 대선의 흐름이. 그래서 이 모든 것은 정치 배경과 함께 움직여 가고 있다. 그러나 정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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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거, 선거, 선거로만 바라보면 안 된다는 거죠. 대한민국의 경제가 완전 무너지고 있습니다. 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뭐 몇 달을 먹고 살 수 있는 형편이 안 됩니다. 오히려 이미 완전 파산, 거덜, 이미 죽어 있어야 될 사람이 살아있는 형태이죠. 그나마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오늘 하루도 생명을 가지고 있는 상태로 이 육성을 남길 수 있는 수준이지, 사실상 저는 경제적 개념으로 보면은 이미 사망한 상태입니다.
네, 일하고 어떤 급여를 타고 움직여갈 수 있는 그런 상태는 아닌 거죠. 왜 이렇게 됐을까요? 결국 사회로부터 도태당한 걸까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사실은 자신의 직장 속에서 권력을 잡고 유지할 수가 있었음에도 그것을 계속해서 아닌 상태로 만들어 갔던 이유가 뭘까요? 여기서부터 이제 그 사람의 심리적 내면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무의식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그 무의식을 넘어선 것은 뭘까요? 시대의 합목적성, 결국 종교로 말할 필요도 없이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핵심의 것. 지금은 우리가 욕심을 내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좀 많이 가졌다고 해서 그 많이 가진 것을 믿고 정치가 어떻게 흐르든 생각 안 해 해버리면 여러분들 아무리 많이 가진 사람도 한순간에 오히려 그 많이 가진 재산, 재물이 당신의 삶을 망가뜨릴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바로 우리나라의 그 해방과 함께 찾아온 공산주의의 모습이죠. 그것은 남북이 따로 없습니다. 북한은 지주들이 오히려 가장 처단의 대상이었고 그랬고, 남한도 마찬가지입니다. 토지를 유상으로 이제 몰수했지만 결국에는 몰수당한 그 지주층들의 자녀분들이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 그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노력을 많이 해서 내가 아주 뭐 대단한 돈을 가지고는 아니지만 내 나름 노력을 열심히 수십 년 해와서 약간의 기업체도 가지고 있고 직원도 있고, 아니면은 직원으로서 뭐 열심히 돈도 벌고 남보다 상대적인 많은 월급을 가졌다고 해서 정치에 무관심, 나는 몰라, 나는 내 것만 지키겠어 하신 분들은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없는 사람들은 또 어떨까요? 없는 사람은 없는 대로 힘듭니다. 어찌 보면 없기 때문에, 너무 없기 때문에 너무도 힘들고 힘들어질 수밖에 없죠. 모든 사람들이 안전하지 않다는 거죠. 예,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 오늘은 마치겠습니다.